<laughs> 난 1447%인데.
그리고 이거 막 많이 움직이는 거 잡는 게 아니라서 거의 고정된 거 잡는 거라 프레임까지는 딱히.
애들이
셋, 넷, 다섯, 여섯, 한,
두 팀, 두 팀인 듯? 세 명, 세 명 같은데?
두 팀 오나.
오케이. 잠깐, 소리. 제 집.
두 명, 두 명, 두 명! 석훈이 앞에 두 명.
오케이.
킬 킬. 두 명 다 죽임.
어디 있어요?
오.
담벼락에 붙어있어.
우와.
<laughs> 하하씨.
여기 잠깐만 도핑 좀 해야겠다.
응.
아, 여기 되게 위험한 자리인데? 까지 들어갔고.
여기 안 털렸나?
30명이면은 할만하겠다. 3명, 어, 앞에 있다, 앞에!
어, 한 명 나다.
야, 그 위에, 그 집에서 떨어졌거든, 석훈아?
저 일단 그 집으로 갈게요. 개피라고.
오케이.
그 집엔 안 보이는데?
조심하세요. 저 붕대 빠는 중. 아, 자기장 또 존나 머네. 아.
<laughs>
왜 이래. 아.
쏜다.
어, 저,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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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나무! NE에서 60 나무!
아, 이 새끼 핵이다.
와, 씨.
아, 씨. 나 빼꼼한데 바로 헤드 맞았다. 아. 아닌가? 다른 애가 쏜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
저 위에 있는데요?
와, 씨.
이 양쪽에서 쏜다. 저,
조졌네?
이거 양쪽에서 쏜다, 양쪽. 저 앞에 있는 애 진짜 못 쐈는데, 다른 애들이 쐈어.
아, 나 저 새끼한테 헤드 맞은 줄 알았네.
근처에 다른 애들이 오지게 쐈다, 지금. 아, 뒤쪽에도 있는데. 이거 못 살아가겠다.
음. <laughs>
확실히 소염기가 없으니까 저 불꽃 진짜 잘 보인다. 쏘자마자 불꽃 보이네.
쌀 드링크 있냐? 나 3개 남아.
하나 있어. 나 하나 하나 있어, 하나 하나.
하나 먹어. 드링크 하나 먹어. 최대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네. 이건.
응.
이건 없다. 이건 어딜로 가도 죽어. 가자. 이거 뭐야? 수류탄.
나.
수류탄을 왜? 뭐 한 건데?
그냥.
근데 쟤네 다른 데 정신 팔렸다. 어, 이거 잘하면 살 수 있겠는데? 저기 앞에 UAZ.
버기도 있다. 여기 버기 타면 된다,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
버기 멈췄다.
저 집에
아, 저 UAZ 멈췄다. 앞에 UAZ 멈췄어. 이거 버기 타면 죽어. 저 UAZ 죽여야 돼.
잠깐, 잠깐, 잠깐.
차 한 대 더 온다, 왼쪽에.
저 UAZ 멈췄다. 지금 UAZ 나무. 저 지금 나무에 붙는 애 한 명? 같은 편이네? 누가 저 UAZ 쐈는데?
응.
다시아 소리, 왼쪽에 다시아 소리.
아, 저 집 안에 쐈다, 저 UAZ. 집에 있는데?
흰색 다시아 왼쪽으로 닦았어요.
오케이. 저 차 쏘는 소리 없었다. 절로 같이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저 UAZ 뒤에 자빠진 애 죽었어요?
위에, 아까 집에 있는 애가 죽였어.
아,
그래, 저 집에 붙으면 안 돼. 2층에 있어. 집은 나와야 되고.
이건 그냥, 이건 따로 살아야 될 살아, 이거는. <laughs> 나 왼쪽 돌게. 오른쪽 돌게, 그냥.
여기 좋은 거 같은데요? 정류장하고 바위 사이? 쏜다.
세 명, 세 명.
세라 그쪽 닦았냐?
어, 한 명 닦았어, 한 명.
저 집이다.
있다.
빨간 집이다.
집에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거 한 대. 능선 따라 뛴다. 나무 뒤.
왼쪽 나와라.
저기 다시아 있다.
고인물이야.
형, 저기. 흰색 다시아 저기 있어요. 왼쪽에. 바위 뒤에.
오케이.
아, 저거 소음기다. 제가 카고팔이다.
제 한 명에 다시아 두 명인 것 같은데요.
쟤 살려야겠다. 다시 살려놔야겠다. 다시아가 지금 쏘게. 지금 쏘고 있다.
뒤에 있어요, 뒤에. 예, 거기, 그 나무. 그쪽으로 뛸걸요? 거기 있어요. 저기 뛴다, 뛴다, 뛴다. 150. 아, 105, 105, 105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 세일이야? 경기지역박 사망. 한 명.
예. 걔 죽었다. 다시아 둘. 라스트 다시아 둘. 아, 다시아 타고 온 애 둘.
아, 보였다, 보였다, 보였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뒤 잡았어요. 저기 또. 얹었어.
아,
아, 나 자기장 아니구나. 오케이.
나 왜 못 잡았지, 그거를?
할만해, 할만해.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했으니까.
한 새끼 대가리 없어.
바로,
<laughs> 저 새끼 존나 귀엽네.
아, 이거 원래 붙어야 되는데. 아, 쟤네 수류탄 하나라도 있으면 나 죽는데. 집중을 좀만 해볼까요? 아하, 카구팔. 아하. 반응속도 지렸쥬? 슉! 그렇죠? 쏴야죠? 한 번 더 쏘세요. 와, 새끼들 봐라.
정리하러 뛴다.
바로 개 나댔죠?
내가 이겼다. 이거 내가 이겼다.
바로 씹 나댔죠?
이거 내가 이겼다, 새끼들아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내가 이겼다. 카고팔, 과연. 덤벼라, 친구야.
제 죽은 대로 뛰어야 돼요.
너 와야 된다. 내가 더 유리하다.
먼저 뛰는 사람은 지겠네. 아, 제발 저 허리.
내가 유리해. 나 어차피 능선이라.
나왔다, 오른쪽.
친구야.
무서운 새끼네 저거. 형 왼쪽 왼쪽 왼쪽. 그냥 기다려도 될 것 같은데 안 나가고. 도트로 바꾸고.
가자, 3연속 치킨.
아, 이 새끼 다시아 타고 오면 패기 10 인정.
가자. 그래서 내가 바퀴 터뜨렸어. 앞바퀴 터뜨렸어.
저 새끼 존나 귀엽네. 빼꼼빼꼼 하는 거. <laughs> 뛴다. 다시아. 응, 다시아 바퀴 터졌어.
너가 졌다, 친구야. 하하하하하!